평안하십니까? 함께 오늘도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의 그 지혜와 은혜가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편 1절부터 9절입니다. 시편 8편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이 시편 8편 말씀은 전형적인 찬양시입니다. 히브리어로 시편이 테힐림이라는 그 뜻이 있는데 그 뜻이 자체가 찬양이라는 뜻입니다. 그 이름에 걸맞게 찬양의 형식이 이 시편 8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찬양하고 하나님의 하신 일에 대하여서 그 하신 일을 찬양하며 이제 그의 지으신 그 피조물인 자신과 창조 세계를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그런 찬양시입니다. 모든 작품에는 그 만든 이의 지문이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품만 보고도 만든 이의 위대함을 알 수가 있죠. 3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엄청난 그 자연 경관의 모습들을 바라볼 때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그 어마어마한 나이아가라 폭포라든지 혹은 그랜드 캐년과 같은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는 곳에 서서 사방을 바라볼 때 물론 그 자연경관 자체가 주는 정말 그 멋있고 아름답고 신비로운 모습에 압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어떤 사람들은 자연을 신으로 섬기기도 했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들 자체가 신이 아니라 그것들에 묻어있는 그 하나님의 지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그 작품 속에 담긴 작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떠올리고 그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자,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제 3절에서 하늘과 달과 별을 바라본 시편 기자는 이제 하나의 생각의 과정을 더 거치는데 자연 앞에서 사람, 자기 자신을 떠올립니다. 저 높은 하늘과 빛나는 달과 별을 바라보며 그 앞에 선 자신을 보고 있자니 자신이 그것들과 비교하여서 특별히 더 나은 점이 없는 것 같고 참 작은 존재로 느껴질 때 시편 기자는 그 자신의 그 작음 자체에 매몰되지 않고 하나님을 떠올립니다. 이렇게 작은, 이렇게 하찮은 자격 없는 나를 생각하시고 나를 돌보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 때문에 인간을 하나님보다 혹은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가치 있다 말씀하여 주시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하나님께서 부여하여 주심을 그는 떠올립니다. 인간이 잘나고 인간이 훌륭하고 인간이 뛰어나기 때문에 만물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역할과 그 힘을 주신 것임을 그는 깨닫습니다. 인간의 존재가 의미 있을 수 있는 것은 인간 자체가 정말로 가치 있고 훌륭하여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소중하다, 가치 있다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자연 앞에서 자기 자신을 비추어 봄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 시편 기자의 겸손의 자세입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단순히 고개를 숙일 줄 알고 친절하게 말하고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겸손의 시작은 우리 인간의 존재의 시작을 아는 것, 즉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오늘 시편의 처음과 끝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구절이 반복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첫 번째 일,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을 늘 기억하면서 자격 없는 우리에게 놀라운 가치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찬송함을 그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작음이나 나의 부족함 때문에 좌절하지 않고 또 우리를 압도하는 그 어떠한 거대한 것들 너머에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주되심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것들이 나의 힘이 아니라 나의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늘 찬송하며 우리에게 주신 삶 하나님께 기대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그 모든 순간들 속에서 나의 작음을 알고 또 하나님의 크심을 날마다 더욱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